안녕하세요. 11만 명의 탈모 카페 모네상스 운영자 탈모 극복왕입니다. 오늘 일단 모발이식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하는데, 모발이식 중에서도 모발이식 주의사항이라는 것이고, 먼저 제가 4가지 정도의 주의할 점들을 준비해봤어요. 맨 먼저는 아무래도 모발이식을 받기 전에 모발이식 병원을 선택할 때 주의사항인데, 일반적인 병원을 가게 되면 사후관리나 결과에 대한 보장, AS 조치 등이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일반적인 병원을 가는 것은 좀 비추천드리고, 제일 좋은 것은 커뮤니티나 사이트나 여러 군데 제휴가 있는 곳. 아무래도 제휴가 있는 곳은 그 사이트 자체의 후기가 올라오고 그 사이트 내에서 관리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제휴가 되어 있다는 건 그만큼 믿을 수 있는 병원을 선택할 수 있다는 그런 뜻이 됩니다. 따라서 커뮤니티 사이트 등에 공식적으로 제휴된 병원을 찾게 되면 그 병원은 믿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약간 제휴되었다는 것은 모발이식 어벤져스 같은 느낌인 거죠. 모발이식 잘하는 병원만 선택해서 이 사이트에 공식적으로 올려주겠다 하기 때문에 굉장히 믿음과 신뢰가 갈 수 있는 곳이고, 그리고 두 번째 모발이식 주의사항은 모발이식을 준비하기 전에 주의사항입니다. 사실 준비 전 주의사항은 그렇게 크게 막 우리가 피해야 되거나 그런 건 없고, 술, 담배 정도 피해 주시는 거. 모발이식 수술 하루 전날에 술 먹고 막 수술 때 누우면 괜찮을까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한 3일 정도는 넉넉히 금주 금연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전부터는 영양제나 비타민이나 아스피린, 혈압약 이런 약들을 좀 피해 주시는 게 수술할 때 출혈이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피해 주시는 것을 수술 전 주의사항으로 꼽고 싶고요. 순전히 저의 경험담이 같이 녹아있는 것이기 때문에 알짜배기 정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의사항은 모발이식을 하고 나서 주의사항인데, 모발이식 후에 2주일간은 금주 금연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무리한 운동을 피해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염색이나 파마 등은 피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운동 같은 경우는 언제 해야 되나요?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때는 한 2주일에서 3주일은 충분히 생착 기간이기 때문에 2주, 3주 이후 정도 좀 유산소 가볍게 시작하고 한 달 정도부터 웨이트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근데 내가 정말 회복력이 좋아서 난 할 수 있어요 하는 분들은 2, 3주 이후에 웨이트 조금씩 살짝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의 경우도 그랬었고요. 그리고 염색이나 펌 같은 경우는 한 달 이후부터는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모발이식을 하고 나서 추후 발생하는 부작용 관련된 주의사항인데요. 부작용 주의사항은 사실 두 가지입니다. 암흑기랑 동반탈락 두 가지가 있고, 암흑기의 동반탈락 둘 다 한 생착기간이 끝날 때 2주 때부터 한 3개월 정도간 지속이 되고, 암흑기는 말 그대로 그 2주에서 3개월까지는 머리카락이 자라지 않는 기간이기 때문에 그 3개월이 지나고 나서 1년까지 머리카락이 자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동일한 기간에 동반탈락이라는 현상이 올 수 있어요. 동반탈락 현상은 이 모발이식 받은 주변 모들이 빠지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동반 탈락도 암흑기와 마찬가지로 주변 모들이 빠질 수 있고 비워질 수 있지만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충분한 모발이식 후 기간이 지나간다면 이 머리카락이 또 안에서부터 차오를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한 2달에서 3달 정도는 잘 버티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모발이식 병원 선택 전, 그리고 모발이식 하기 전에, 모발이식 하기 후 부작용에 대한 주의사항까지 4가지의 모발이식 주의사항을 설명드렸는데요. 저희 카페 회원분들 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좀 모발이식을 준비할 때 보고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댓글이나 질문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